대한민국은 자유경제, 공정한 경쟁, 누구에게나 평등한 기회가 주어진다. 100명 중에 하지만 10명, 아니 5명만 저는 도전하고 실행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게임에 법칙이 있다라면 실제적으로 그 링 위에 올라오는 사람은 100명이 있다 치더라도 10명이 될까요? 5명? 두세 명이 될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 자유경쟁, 공정사회, 대한민국에서 어느 정도 살아본 우리, 저도 마찬가지지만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제 해외여행 있죠. 해외여행도 신혼여행이었습니다. 벌써 십수년 전에 괌으로 갔던 거 빼보고 저는 해외여행 가본 적이 없는데, 대한민국에 이 여권이 딱 있으면 대부분의 세계 어느 나라든지 자유롭게 갈 수 있는 나라, 대단한 거죠. 그거 하나만 보더라도 이 세계 속에 대한민국이라는 위상이 정말 상위권에 있는 것이 아닐까. 세계 경제 대국 쭉 나오죠. 거기서 보통 10위 했다, 11위 했다, 10에서 보통 15위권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전된 나라. 대부분의 집에 인터넷이 광랜으로 막 다 깔려있죠. 발전도 빠르고 변화도 빠르고 막 적응도 빠른. 제가 국뽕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아니고요. 평등한 기회를 우리 대부분이 모두가 가지는 것 관련돼서 이건 저는 어느 정도 맞다라고 할 수 있지만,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이런 나라나 공산주의 전체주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고등교육까지 받을 권리나 기회가 있는 것이고, 또 일할 수 있는 기회, 공무원이라는 시험이나 응시도 자격 요건이 제가 이렇게 학력이나 이런 게 없다라고 제가 알고 있고, 내 몸만 건강하다면 어디 가서 일을 하거나 알바를 하거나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누구에게나 다 있는 거죠. 물론 일정 레벨 이상의 자격증이 있다거나 점수가 있다거나 영어 점수가 있다거나 회사 시험을 쳐야 된다거나 그런 입사할 수 있는 회사도 있을 것이고, 왜 누구는 잘 사는 것 같고 누구는 경제적으로 힘들게 사는가? 금수저, 부모님, 유산 이런 사람들 제외하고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40대, 50대 분들 이야기 말고 오늘은 20대, 30대 분들, 젊은 분들께 조금 오늘 제 짧은 소견이지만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누구나 평등하고 공평하게 기회를 부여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100명이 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표면적으로는 누구나 다 같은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맞는데 100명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은 10명 이하라고 생각합니다. 그들만의 리그. 그게 부정이 있고 막 비리가 있고 누구의 백이 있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도전하고 실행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적다라는 것입니다. 2024년도 초를 이렇게 딱 돌이켜봤을 때 올해 내가 꼭 이것만은 내가 꼭 무조건 올해는 지키겠다 계획 잡은 것 중에서 제대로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는 분들은 과연 몇 분이 될까 우리가 손을 들어본다면 많이 없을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우리는 과거 우리가 몇 년 안에 난 투자할 거야, 우리 전세 끼고 살 거야, 아니면 월세 받는 수익형 부동산에 나 투자할 거야, 더 상급지로 난 갈아타기 할 거야, 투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기존 집을 팔고, 즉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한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난 월세 살면서 상급집 매수할 거야 등등. 실제로 실행하신 분들은 의외로 현실에서는 별로 많지 않다. 대한민국 2030 분들 언론이나 뉴스나 유튜브 통해서 2년 전부터 2030 영끌 B2의 문제다, 대한민국이 망할 것처럼 대대적으로 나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그런 사람들이 현실에 정말 많을까? 현실에서 저는 거의 희박하다라고 봅니다. 무슨 소리냐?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2030 분들 정말 생각보다 저는 별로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에서는. 관심 있고 공부하는 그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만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만 존재하고 현실에 있는 것 같지만 대부분은 정말 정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부모님과 같이 살다가 취업을 하고 또 계속적으로 같이 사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독립해서 원룸이나 오피스텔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대출받아서 이렇게 전세 들어가시는 분도 있죠. 결혼할 때쯤 가서 전세로 이제 신혼집을 해야 되나 아니면 내 집 마련 해볼까 청약을 받아볼까, 비율적으로 정말 정말 극소수인 분들입니다. 또 B2, 영끌, 오히려 저는 부동산 쪽보다는 주식이나 코인 쪽에 더 몰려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되지만 부동산 쪽에서도 저는 존재했겠지만 비율적으로 정말 정말 적은 포션이다. 투자를 또 제가 상담을 많이 해본다 말씀드렸죠. 실제적으로 그 상담 내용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런 계획대로 뭐 한 달 또는 뭐 6개월, 1년 단위 계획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오케이. 짝짝짝 하고 가신 분들 중에서 10명 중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9대1의 법칙. 9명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 한 명만이 지키고 그 계획대로 간다. 그렇게 투자에 관심도 있고 저를 만나기 위해서 시간과 돈의 비용을 투자를 하겠죠. 그렇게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조차도 돈 내고 시간 써서 저를 만나서 멀리서 오는 그분들조차도 와, 이렇게 잘 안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냥 그러려니 현실에 순응해서 직장생활을 하는 것만으로도 바쁜 대부분의 사람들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다. 그들이 잘못됐다거나 무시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니고 원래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전국의 전국민 대상으로 해서 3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의 그런 전국민 대상 비율이 3에서 5% 비율입니다. 전 국민의 얼마나 적은 비율입니까? 부자세라 그러죠. 종합부동산세를 내시는 분들도 전국의 4,800만 명의 이런 국민들 중에서 40만 명밖에 없다는 것도 알고 계시나요? 결론은요. 세상은 절대로 모든 사람들이 공정한 기회나 평등한 그런 세상, 거기서 경쟁하는 시스템이 아닌 특히 대한민국, 특히 부동산 투자, 극소수의 사람들, 극소수의 투자, 그 사람들만의 저는 리그고, 그 극소수의 사람들 중에서도 무조건 돈 벌고 성공한다는 이런 개념도 아니고 시도를 하는 사람 그만큼 적다. 시도를 해야 성공을 하든 부자가 되든 뭐 망하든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하지도 않고 내 삶이 어제보다 더 나아지길 바라고 미래에 돈 걱정 없이 살게 되길 바라고 이런 것은 모두 다 망상에 불과하다는 얘기입니다. 누군가는 또 사회 탓하고 부모 탓, 나라 탓만 하고 평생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채 이렇게 늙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이고요. 누군가는 절대 소수겠죠. 절대 다수가 가지 않는 그 길, 가기 싫은 그 길. 왜 가기 싫을까요? 아, 나 망하고 싶지 않아. 집값 하락 너무 싫어. 역전세 때문에 개고생하기 싫어. 고금리로 이자 내면서 아, 너무너무 싫다. 리스크를 안고 싶지 않아서 가기 싫은 그 길 있죠. 내가 지금 회사에서 받는 월급만으로 딱 계산기 두드려 보니까 내 인생을 바꾸기는 불가능할 것 같네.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내가 지금 준비를 해서 당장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일까? 아, 돈을 일단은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이 돈을 시드로 삼아서 자산을 사야 하는구나. 저평가 자산을 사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야 되겠구나. 그럼 지금 또 공부해서 임장하고 여러 사람들, 이미 그 길을 가고 있는 분들 있죠. 그분들, 선인들의 지식을 습득해야 되겠다. 쉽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특히 내 자녀, 내 배우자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게 정말 여러분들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아닐까요? 가만히 있는데 떡하니 모두에게 평등하고 공정한 보조금을 이렇게 똑같이 나눠주는 나라에서 사는 우리가 아닌 그 보조금 있죠. 모두 다 우리 세금입니다. 스스로 내 삶을 개척하는 그런 사회, 시간이 지나면서 내 안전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시스템 소득과 현금 흐름을 안전하게 월급을 대체할 만한 그런 현금 흐름을, 그런 시스템 소득을 구축해 나가는 사람으로 열심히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것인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100명 중 1명, 아니 1000명 중 1명이 저는 그 사람이 우리가 될 것이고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편으로 얼마나 다행입니까? 100명 중에 대부분이 시도조차 하지 않으니까 말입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하면 됩니다. 힘든 시기 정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말씀 드리면서 응원 말씀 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